어, 그 어디서 왔냐고 물어보길래 한국에서 왔다 이러니까는 여권을 그냥 다른 질문도 없이 그냥 여권을 달라고 하더라고요.
지난 이월 이십삼일 모리셔스에 도착한 서른네 명의 한국인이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병원에 격리됐습니다. 다음 날 도착한 열여섯 명의 신혼부부 역시 발이 묶였습니다. 입국 금지 소식을 들은 건 도착 이후였습니다.
여권이 뺏겨져 있는 상태니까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 와이파이가 되니까는 지인들이나 가족분, 가족한테 요청을 하고 그다음에 여행사, 여행사에 요청을 했었죠. 어, 그래서 가족이 이제 외교부에 연락을 했는데
정성을 다하는 영사 콜센터.
네, 수고 많으십니다. 한 이십 분 전에 모리셔스에 억류되어 있는 관계로 전화드렸는데요. 우리 정부가 모리셔스 정부로 전화를 해서 오후 네 시 사십 분 곧 탈 수 있도록 좀 협조 요청을 해주시면 안 되나요?
선생님, 저희가 지금 한국에 있는 영사 콜센터이고요.
네.
모리셔스 관할하고 있는 주 마드, 마다가스카르 대사관으로 전화해보셨습니까?
제가 왜 거기로 전화를 해요?
네?
제가 왜 거기로 전화를 해요? 제가 외교부에 전화를 해서 외교부가 그쪽에서 전화를 해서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무슨 뭐 홈쇼핑이에요? 제가 그쪽으로 다이렉트로 전화를 하게?
그 모리셔스 출입국 관련해서는 그 나라의 고유 권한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결국 별다른 도움을 받지도 못한 채 귀국했다는 임 씨. 무관심으로 일관하는 정부가 서운하기만 합니다.
그때 무슨 생각이 드셨어요?
그냥 웃겼죠. 그냥 웃겼어요.
어떤 게 웃기셨어요?
아니, 해외 나가서는 진짜 무슨 어떻게 보면은 있어서는 안 될 곳에 있다가 이- 있어, 있어서는 안 될 사람이 여기 있는 사람처럼 취급을 당하다가 한국 들어와서는 사태 파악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없고 그냥 이제 집으로 아예 그냥 들어와, 들어와 버린 거죠.
여행사 측에서는 뭐 따, 다른 얘기는 없었나요? 뭐 보상이라든지 이런 얘기.
어, 그 관련으로 이야기는 많이 나왔는데 저희가 이제 사용하지 못한 리조트라든지 액티비티는 이제 환불을 해드리겠다라고 하는데 다만 이제 항공권은, 항공권은 이제 환불이 불가능할 것 같다라는 답변을 받았거든요. 그래도 첫 이제 신혼여행에 이렇게 되어버렸다 보니 조금 속은 상하는 상태죠. 신혼여행은 처음이니까, 처음이고 끝이니까. 그렇죠. 네.